가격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139 코너예요. 이것도 스윙이 되는 거예요. 땡기시면 앞으로 왔죠. 이쁘잖아. 그리고 이것도 땡겼다? 아, 나 흥분하면 안 되는데. 뒤로 물렸을 때 코너가 이렇게 남아. 그리고 이걸 땡겼다. 땡겼어. 야, 진짜 편한데? 여기 이거 90도잖아.
90도까지는 아니네요.
어? 아, 반발 들어온 거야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제가 네 기쁜 마음에 빨리 한번 방송 한번 빨리 내려고 합니다. 왜? 누구보다 빨리 선수 쳐가지고 신제품을 네 걔네면 안 되긴 하는데 타 저기에서 <laughs> 먼저 선점하기 전에 제가 먼저 선점해가지고 가격을 반가격에 그냥 빨리 뿌리고 치고 빠집니다. 빨리 주세요. 예, 대한민국에 없는 제품입니다. 제가 컨택해서 제가 보고 여러 군데에서 보고 컨택했던 제품이에요, 솔직히요. 그래서 아, 이게 이 시스템이 우리나라 가구 시스템이 좀 애매한데 그걸 내가 또 나중에 설명은 드릴게요. 컨텐츠 다 잡아서. 예, 그게 좀 밝히면 안 되는 이유들이 많아요. 근데 내가 <laughs> 나중에 한번 폭로 한번 해볼게요. 이걸 먼저 누구보다 먼저 갖고 와가지고 빨리 지금 하려고 아침 일찍 깔아놓은 상태에서 이거 한 건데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200대 300대 훌쩍 넘어간 제품인데 어떻게? 가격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크게 그냥 139 코너예요. 근데 그냥 코너가 아니야. 모든 게 다 신제품이고 업그레이드 다 돼서 나오고, 업그레이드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최초로 제가 방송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제품 자체를. 그래서 얼마? 139. 내가 한번 땡겨버릴까? 네, 139예요. 139. 그냥 이벤트 가격이에요. 행사. 이거는 제품은 아, 이게 요거만 한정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아, 이게 나가는 거 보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저희가 한정 판매로 하기로 한 건데 일단 볼게요. 반응 보고. 근데 빨리 하셔야 되는 게 제품도 제가 감탄에 감탄에 감탄했어요. 물건을 보고 까는 즉시 야, 대박이다, 이거 정말 대박이다, 끝내주네, 이 말부터 나왔습니다. 그거는 직접 확인하셔야 볼 수가 있고요. 본 제품은 저희 대리점, 창원, 용인점, 광주점, 여기 본점까지도 나란히 다 팔고 있습니다. 동시 판매예요. 가까운 데 가셔서 보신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뭐 보지도 않고 어떻게, 예, 맞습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 한번 해보시고 느껴보시고 앉아보시고 그래야 이거에 대한 진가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좀 흥분했습니다. 왜? 어제 이게 물건을 봤는데 내가 많이 기다렸어요. 제가 예고를 해드렸을 거예요. 한 달 전쯤인가? 예, 제 물건 무조건 들어오니까 무조건 하세요. 네, 무조건 들어오니까 예, 끝내줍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또 뿌려봅니다. 고심을 하루 내내 했습니다. 얼마에 할까? 네, 제가 마진은 그렇게 많이 안 남아도 저희 멤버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뭐 위해서기보다도 빨리 그냥 여태 구매 안 하셨던 부분이 있으면 빨리 해주신 게 좋아요. 예, 물건 정말 제가 다시 한번 얘기, 정말 끝내줘요. 왜? 이런 제품을 저도 처음 봤고, 기계도 최신 들어갔고, 코너가 움직입니다. 코너 등받이 있잖아요. 내가 설명 디테일하게 설명할 건데, 코너가 뒤로 아예 물렀다가 다시 왔다가 스윙으로 했어. 코너도 끝내주잖아. 원단? 제가 마야투라는 원단, 예, 갖고 왔어요. 예, 발수 처리랑 탁월합니다. 이지 클리닝 다 되고 있고요. 뭐가 묻었을 때 물티슈로 닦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능성 원단입니다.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서두가 좀 길면은 좀 안 좋긴 한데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가격 보세요. 139. 내가 정말 맘 놓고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이 금액 절대 못 뿌려요. 근데 어떻게? 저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그만큼 저를 이해해 주시면 될 거예요. 이 자신 있습니다는 말을 여러 번 할 정도면 정말 제가 이거는 정말 맘 놓고 내가 팔아도 되겠다는 물건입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설명을 제가 잘 해드릴 건데 한번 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모든 뭐 좀 약간 의구심들이 들어요. 나 입주가 10월, 11월 내년인데 어떡하죠? 네, 저희 집 특징이 그겁니다. 지금 안 사시면 못 사시기 때문에 계약을 해 놓으시면 내년이건 내후년이건 10년 후건 정확한 날짜에 갖다 드리는 겁니다. 저희 400평 매장에, 아니, 저기 창고에 갖다 놓고 이제 공개를 다 했습니다. 저 창고를 갖다 놓고 안전하게 원하는 날짜에 바로바로 배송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배송비도 제가 지금 어떤 업체랑 협의 중에 있어요. 반가격에, 그러니까 지방분들이 많이 이렇게 대점들한테 못 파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거의 반값에 거의 하려고 지금 업체랑 섭외 중이에요. 좀만 기다리시면 그냥 배송비 걱정 없이 그냥 사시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는 제품에 대한 가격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왔고, 제가 설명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은 아, 이게 놀라지 마세요. 정말 제품 좋아요. 네, 제품 좋으니까 한번 보시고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전화 판매도 다 돼요. 각 지점 가까운 데 전화하시고 문의해 보세요. 끝내주니까. 네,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설명 제가 자세히 한번 올리겠습니다. 제품이 너무 부드럽고 원단 자체가 끝내줍니다. 일단 기능 요소가 들어가, 요소 요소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기능 자체도 잘 들어가 있는데 이 코너가 쿠션은 5개가 같이 갈 거예요. 사각이랑 이렇게 등 쿠션이라 그래가지고 요거까지도 다 3개까지 같이 가고 할 건데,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이 등 높이가 이게 똑같죠? 이게 코너가. 그래서 이게 면 자체가 3면으로 돼 있어요. 딱 부드럽게 딱, 딱, 딱 꺾였어요. 안에도 쿠션도. 그래서 이 넓은 코너 스타일을 다 활용한, 뒤로 다 밀었기 때문에. 근데 땡긴다? 스윙처럼 이것도 스윙이 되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끈이 2개 있어요. 자, 땡기시면 앞으로 왔죠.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 모양 자체가 이쁘잖아. 그리고 이것도 땡겼다? 땡겼다? 자, 이 모양, 자. 나 흥분하면 안 되는데. 자꾸 놀려서 너무 재밌다고, 내가 재밌진 않는데. <laughs> 자, 보세요. 네, 아, 이거 쿠션 다 드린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빼돌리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여기다 놓을게요. 빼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예. 잠깐 내가 해 놓는 건데. 자, 스윙을 다 땡긴 상태예요. 이 스윙에서 앞으로 다 땡긴 상태예요. 근데 모양 어떻게? 이쁘죠? 이쁘잖아. 이거는 여기 앉았을 때 이게 돼. 등받이가 돼. 뺐을 때. 되잖아. 자, 이제 뒤로 한번 물려볼게요. 스윙. 자, 그리고 이 기계가 두 개예요. 이쪽은. 편하게 돼 있어. 잘 돼 있어. 그리고 뒤로 물렀다. 어휴. 야, 대걸됐잖아. 이 넓은 공간이 다 활용돼요. 코너까지 얹혀놓는 거예요. 뭐 고정도 괜찮아요, 솔직히. 근데 저렇게 활용도 있게 만들어 버렸잖아. 이 코너를 활용도 뒤로 밀렸다 나왔다. 자녀님들 앉았을 때 괜찮고, 이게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야, 이거 뭐 이렇게 남아? 뒤로 물렸을 때 코너가 이렇게 남아.
그 자녀님들은 아무래도 저희보다 체형이 약간 작을 듯 하잖아요. 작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러면은 더 많이 활용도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누워, 야, 온 식구가 와서, 예, 누우셔도, 야, 이거 애기들 한 명, 두 명, 두 명까지 다 될 것 같아. 넓잖아. 위에서 한번 찍어줄래요? 예. 나 어때? 요즘에? 아, <laughs> 그래, 알았어. 웃지 마. 예. 두 개잖아. 한 분은 넉넉해. 한 분도 더. 사실 뭐 대분이서 누울 사람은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그리고 이쪽도 너무 좋아. 아우, 팔걸이 이따가 자신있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쪽도. 야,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오, 이렇게 많이 누울 수가 있어. 아니지. 그렇게 따지면 100명 누웠지. <laughs> 폭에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만큼 넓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걸 땡겼다. 땡겼어. 자, 그래도, 야, 진짜 편한데? 와! 이거 그냥 이런 데 앉는 것보다 더 편해. 텐션도, 아, 텐션은 뭐랄까, 1에서 10 정도 텐션이 된다면, 이런 그냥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그냥 딱딱한, 아니, 이런 아주 그냥 소프트하게 푹 꺼지는 스타일 있잖아요. 카포 스타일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그 스타일을 그냥 오리털 막 들어가 있는 그런 스타일 푹 잠기는 건데, 그 1이 그거라면 10은 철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닥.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봤을 때 텐션은 한 7 정도? 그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예, 서포트 폼, 부드러운 폼을 써가지고 정말 좋아요. 괜찮고 튼튼해요. 밀도수도 좋아. 골드폼 쓴, 서포트 골드폼 쓴 거예요. 그리고 밑에 S밴딩, 강폭 밴딩이라는 게 같이 스프링이랑 밴드가 같이 들어있어서 두세 번 탄성? 뭐 텐션? 뭐 복원력, 반발력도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 이거, 야, 이거 딱 안아주네, 나를. 졸려? 눈 감아. 예, 아침 일찍 나오랬더니 졸아? <laughs> 예, 이렇게 넓어졌죠. 그거 당겨볼게. 그리고, 아, 이거는 뒤로 밀어보고 이걸 한번 당겨볼게요. 예, 이걸 한번 당겨볼게. 당겨볼게. 자, 이거만 뒤로 하고 여기서만 코너만 뒤로 물러놓고 한 두 분은 넉넉히 앉으세요. 그리고 뭐 요거의 포인트긴 해요. 쿠션은 <coughs> 아, 여기를 한번 앉아볼게요. 텐션. 텐션은 한 7 정도? 6? 아, 너무 좋은데? 텐션도? 이게, 아, 7, 6, 6 정도 될 것 같아요. 6.5? 7? 예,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텐션을 약간 딱딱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것 같고, 약간 소프트한 거 <laughs> 싫어하시는 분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거 너무 좋은데? 텐션은? 이게 너무 좋은데? 그리고, 예, 이거는 호불호가 갈려요. 이거 등받이가 뭐 꼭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 포인트로만 사용하시면 되긴 하는데, 이거는 이거 받쳐도 좋네. 허리를 잡아주네. 근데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쿠션은 있으니까 더 편해. 그리고 내가 한번, 예. 자, 쿠션은 이렇게 5개가 같이 가요. 쿠션 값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품 너무 끝내주고 내가 자신할게요. 이 금액 나올 수도 없거든요. 팔 수도 없습니다. 자신은, 다시 한번 139 땡겨줘. 쭉 졸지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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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게. <laughs> 자, 이벤트 행사가예요. 일자는 없어요. 일자 가격이나 코너 가격이나 똑같아. 내가 빼보니까 계속 코너로 다 해버린 거예요. 그냥 일자 필요하시면 이거 빼버리고 어디다 놓으시고 그냥 이거 놓으세요. 앞에다 놓으시던가 코너를. 이게 하나, 둘, 셋, 네 덩어리가 다 떨어져요. 그래서 코너 방향도 이쪽이냐 저쪽이냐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여기에 놓고 이걸 여기다 놓고 이걸 여기에 놓으면 코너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자유롭게. 그리고 아예 코너를 빼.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붙여. 그럼 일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코너는 뭐 앞방에 놓던 뭐 그냥 의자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앞에다 수식으로 놓으셔도 되긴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게 일자 사던 코너 사던 가격을 139예요. 일자 가격도 안 돼요, 솔직히. 근데 코너도 그냥 일자를 쓰시던 말던 그냥 가져가시던 말던 그냥 저희가 139로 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예, 리프트도 되고 늘어나죠, 팔걸이가. 틸틸도 돼요. 이렇게 공간이 더 생긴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 공간이 더 생긴 거야. 이만큼. 이만큼은 한 분 더 앉을 수가 있어. 이거 봐. 괜찮잖아. 근데 여기서 좀 하고 여기 누웠을 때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TV 시청도 가능하다는 거야. 물론 더 세우신 다음에 이렇게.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90도, 야, 이거 90도까지 꺾이네? 야, 이거 90도잖아.
90도까지는 아니네요.
어? 아, 반발 들어온 거야, 지금? <laughs> 아, 잠깐만.
이 정도면 90도로 해도 돼. 아니, 85도? 그래, 85도. 그 정도에. 근데 이 정도 세워진 것도 저 처음 봐. 다 이 정도가 많이 꺾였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더 꺾이잖아요? 몸을 기댈 수가 있어. 어이씨. 그래, 90도 아니야. 80도? 85도. 그래, 나 각도기가, 나중에 각도기를 갖고 와야겠어. 정확히 따지려면. 어쨌든. <laughs> 예, 이렇게 기대했을 때 너무 좋네. 90도 꺾이고. 그리고 이게 여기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물론 땡기잖아. 여기서도 뭐, 물론 여기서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냥 베개처럼 사용하시는데, 여기서 하나 주의할 점. 내가 이런 제품을, 리프트 되는 제품을 항상 설명할 때는 단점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기계장치다 보니까 누르시거나 앉으시면 절대 안 돼요. 제가 욕이 아니라 좀 항의를 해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나 이것도 괜찮은 방법 좋잖아요. 이 두 가지 기능이 들어가니까. 근데 어차피 쓰실 거면 그냥 이 기능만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이거 많이 꺾였잖아. 여기 잘 만들었네. 뒤에도 깔끔하게 마감 처리했고. 그리고 당겼을 때 그냥 이 틸팅 기능만 사용하시고 그냥 이 리프트 기능은 없다고 하시고 사용하셔도 돼요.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이 공간이 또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없다고 생각, 어차피 두 가지 기능인데 하나만 쓰세요. 이거 솔직히 리프트 이 기능은 내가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아무 의미도 없는 건데 솔직히 그냥 그냥 기능 하나 더 있고 신기하네? 그 정도예요. 그래서 여기서 절대 안 꺼나 그러면 절대 안 돼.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서만 이것만 사용하세요. 물론 뭐 넓게 누우셔야지. 근데 여기도 충분하거든. 근데 여기까지 굳이 막 땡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예, 스윙 제품에다가 정말 괜찮네요. 이 모양이 라운딩을 친 거예요. 부드럽게. 여기 보시면 부드럽게 라운딩도 치고 여기도 부드럽게 치고 폼도 잘 썼고 그 다음에 크롬 도금을 다 했어요. 비싼 다리 다 했고, 나 얼마나 좋아. 에어컨 앞인데도 막 땀이 나. 나 너무 너무 좋아. 나 너무 만족했거든요. 제품의 완성도나 가격? 이 가격에 뭐 이 품질의 이 가격? 이걸 두고 하는 얘기예요.
괜찮습니다. 저 믿으세요. 직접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139만원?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거예요. 제가 흥분에 흥분을 합니다. 이 제품은 뭐든지 흥분이건 뭐 정말 과하게 내가 칭찬을 해도 두세 번 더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만큼 제품 끝내주고요. 제가 빨리 들어온 즉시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빨리 하고 저는 끝내야 돼요. 가격 흐려놓고 <laughs> 끝내는 거예요. 예, 길이는 3050. 이쪽 길이에요. 폭은 1150 나오고 있고요. 이쪽은 한 2300 그 정도 나오겠네. 2200에서 2300 이쪽 길이는. 예, 폭은 예, 그렇게 나온 거고, 길이도 정형적인 4인에다가 코너가 들어간 상태예요. 일자도 마찬가지야. 일자는 한 3000 정도 나오겠네. 요 정도 빠지니까 3000 보시면 된 것 같고. 아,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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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인도 끝내주고 이런 시스템 자체도 잘 나왔고, 제가 흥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드는 그 제품입니다. 제품 자체도 잘 나왔거니라 이런 모양 같은 게 둥글둥글한 게 만든 게 보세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단 말이에요. 꼭 사셔서 선점해 주시고요. 모든 대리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시고 빨리 선점해 주세요. 제품 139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빨리, 예, 그것도 생각 중이에요. 많이 또 진행이 되면 1차 완판, 2차 완판 되겠는데 일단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내가 누구보다 빨리 치고 빠지기 위해서 빨리 지금 광고, 아니 광고래. <laughs> 빨리, 예, 영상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봐주시고요. 아, 근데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셔야 되는데. 그래야 열심히 하는데. 그래, 열심히 해서, 예, 모든 제품 우리나라의 가격이 평균화 될 때까지. <laughs> 아, 이거 너무 거대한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나만 잘할게요, 그냥. 그리고, 예, 저희 매장은 정찰제입니다. DC 근거 없어요. 많이 불러서 많이 깎는 시대 지났습니다. 배송비 따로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디테일하게 가격 맞춰서 판매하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네. 그래서 믿을 수 있잖아. 정찰제예요. 가격은 다 써있어. 우리 모든 우리 모먼트는요, 가격 제품만 다 선택하시는 거예요. 가격 보시고 제품 보시고. 뭐 꼬셔서 팔고 그런 데가 아니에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특판 가구 정매죠. 호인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